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네. 어, 또 한 달이 후딱 지났습니다. 이제 지나고 이제 금년도 십이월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. 우리 부원장님 말씀 듣고 어, 저희들 오늘 또 어, 공연 시작하겠습니다. 네, 박수 한번 보겠습니다. 부원장님.
감사합니다. 제가 저 공연단 대표님을 인사시켜드리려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인사를 받게 됐네요. 어르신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우리 오늘 이렇게 훌륭하신 공연단 분이 오셔서 어르신들 이렇게 재미있게 한 시간씩 보내주실 건데요. 내일은 원래 생신잔치가 있는 날인데 저희가 오늘 공연하시는 분들하고 스케줄이 조금 일정 변경이 좀 돼가지고 오늘 어르신들에게 이렇게 큰 공연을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여기에 보면 행복 나눔 콘서트라고 돼 있죠. 행복 나눔 콘서트. 우리는 행복을 나누는 이 순간이에요. 그리고 여기 대표님도 계시고 노래하시는 분들 계시고 음향 기계 하시는 기기, 저기 우리 감독님도 계시는데 우리 큰 박수 쳐주시면 아름다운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. 박수! 멋지시죠? 오늘 원장님이 이 공연을 같이 못해서 정말 죄송하다고, 죄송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오늘 공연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아니, 아니, 잠깐만. 어, 반갑습니다. 어, 금년이 지금 마지막 달이잖아요. 십이월 송년의 달. 그래서 오늘 송년 행사로 특별히 오늘 선생님 제가 좀 소개해 올리고 또 나오실 때마다 뭐 개인적으로 또, 어, 본인 소개가 있겠습니다. 우리 옆에 계시는 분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최고의, 어, 오카리나 연주자 방수연 선생님 계십니다. 예, 오늘 처음 오셨습니다. 어, 두 번째 우리 선생님은 오늘 그 노래를 들려주실 건데 우리 한국문화예술공동체 시가울의 어, 사무총장을 맡고 계신 정미영 선생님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박수 보내주셔서. 그리고 우리, 어, 한국문화예술공동체 시가울의, 어, 우리 회원님이신데 오늘 그 어머니라는 시로, 어, 우리 또, 어, 누님 형님들 모시겠습니다. 네, 우리 한옥래 선생님, 우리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시 낭송가 선생님이십니다. 그리고 늘 이 음향장비나, 어, 음향장비 갖고 오셔가지고 즐거운 색소폰 연주 우리 곽영학 이사님에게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좀 나와가지고 차렷 경례. 네, 많은, 어, 같이 어울려가지고, 어, 같이 어울려서 즐거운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로 우리 곽영학 이사님의 색소폰 연주하겠습니다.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.
첫 번째 곡은 오라버니 해드리겠습니다.
지난달에 와서 오라버니 노래를 듣-, 듣고 계시던 우리 곽 여사님이 오늘 연주로 들려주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오라버니 나갑니다.
예. 박수. 어, 연주가 시원찮습니까? 아니, 앵콜 소리가 나오네. <laughs> 예. 앵콜송 한 곡 더 연주 듣겠습니다. 무슨 노래죠? 다음에는?
애정이 꽃피던 시절 해드릴까요?
예, 애정이 꽃피던 시절 나오나요? 예, 우리 십팔 세 순위로 또 돌아갑시다. <laughs> 한번 돌아가 보자. <laughs> 애정이 꽃피던 시절. 우리 누님도 한번 돌아가 보입시다, 우리가. <laughs> 자, 애정이 꽃피던 시절. 예.
아직도 예술이 꽃이 핍니다. 예, 박수 치면 더 건강하시니까 많이 쉬시고. 예, 좋습니다.